저희 많은 문자들도 지금 도착하고 있습니다. 정보이용료 100원 부과되는 샵 3989번 실시간으로 들어온 문자들 또 한번 살펴볼 예정인데요. 좀 빠른 문자 상담 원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빨리빨리 문자 주시면 순서대로 저희가 또 차례대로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번호 0815님의 문자 또 한번 살펴볼까요? 동부 이촌동 래미안 첼리투스 50평이 매매가가 2억 5억 선이고요. 전세가는 17억 선인데 장기 투자 목적으로 지금 매수하려고 합니다. 이거 괜찮을까요? 이렇게 먼저 좀 보내주셨습니다. 전세가하고 매매가가 좀 차이가 크네요. 대표님, 이거 좀 매수 투자 목적입니다. 괜찮을까요?
일단은 장기 투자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 여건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건은 좀 많이 다를 수 있겠지만 매수하는 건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금전적으로 큰 부담이 없어야 되겠죠. 뭐 대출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데 차용을 해서 투자하는 게 아닌 형태를 얘기 드리는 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 래미안 첼리투스는요. 좀 전에도 여기 뭐 용산 쪽을 또 얘기했는데, 래미안 첼리투스 우리가 강변도로 올림픽도로 다니다 보면 아주 굉장히 잘 보이는 데죠. 결국 뭐냐면 이촌동 지역은 배산임수 우리가 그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이렇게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촌이 돼 있고 그래서 많은 주거 선호도가 따르는 곳입니다. 뒤로는 남산이고 또 앞쪽으로는 한강을 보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입지적으로 좋은 데고 서울 중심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첼리투스 왜 그러냐? 사실 지금 우리 서울시 그 한강변에 대한 관리 방향의 기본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한강변에 아파트 재건축을 하거나 이런다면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35층 이상을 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첼리투스가 지금 56층이에요. 이러다 보면은 이 지역에서 랜드마크 뭐 당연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한 3년 차밖에 안 된 아파트고, 그렇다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50평형이 다른 지역의 50평형이라면 중대에 굉장히 부담감이 있겠지만 어떤 강남권하고 좀 비슷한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부담되는 평형은 아니고요. 50평형이 지금 뭐 25억이라고 하는데 평당가로 따지면 평당 한 5천만 원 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봤을 때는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좀 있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다만 얼마가 오른다 이런 거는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거든요. 근데 아까 장기 투자를 얘기하셨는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반포권이라든가 이런 지역이 지금 새로 신규로 들어서는 아파트 가격이 평당 7천, 8천 정도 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봤을 때는 상호 연관성을 봤을 때는 조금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져요. 그런데 아까 뭐 전세 17억 정도라고 하면 이제 투자 금액이 한 7, 8억 정도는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금액 대비해서 뭐 1억, 2억 상승하는 게 어떻게 보면 수익률이 낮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안정적인 곳일 수도 있다라는 판단이 좀 듭니다. 일단 문자상으로 질문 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답하겠습니다. 일단 매수하는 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결론 드릴게요.
자, 문자들도 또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끝번호 0516님의 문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로 디지털역 인근에는 예성 오피스텔 22평을 보유 중이고요. 현재는 월세를 주고 있습니다. 2080으로 월세를 또 주고 있는데 매도를 할지 보유할지 좀 고민이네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현재 지금 수익형 오피스텔 보유 중이시네요. 매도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보유하고 있는 게 나을까요, 대표님?
아, 여기는요, 좀 문자로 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은 수익형 부동산을 그냥 활용하신다 그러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갖고 가셔도 될 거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방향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여기네요. 여기인데 지금 구로 디지털역하고 뭐 초역세권이에요. 근데 지금 오피스텔이라고 하셨는데 오피스텔은 목적이 딱 한 가지예요. 그냥 차익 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월세만 그냥 꾸준히 나오면 돼요. 근데 2000에 지금 80이라고 하면 지금 여기 계속해서 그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데거든요. 그러면 이게 안정되게 계속 나온다 그러면 물론 이제 연차가 조금 돼 보이긴 하는데 지역에 수요 공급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월세를 받는 목적으로는 그냥 나쁘지 않다. 뭐 매매가는 뭐 한 2억대 한 초반 정도 갈 거로 보이는데 그렇게 해서 계산해 본다 그러면 뭐 수익률이 한 5%대 이상은 돼 보이거든요. 아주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이 월세 안정적인 측면으로 가는 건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월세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요 지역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크게 보면 뭐 아시겠지만 이 구로 공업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이 주변에는 젊은이들 어떤 먹자 어떤 상권도 잘 형성돼 있어요. 초역세권에 결과적으로 필요로 하는 수요가 어느 정도 충분히 있다. 거기에 비해서 오피스텔 공급은 그렇게 많은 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냥 유지를 계속 할 것 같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보유. 다만 뭐 젊은 분이 보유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차익을 좀 기대하신다 그러면 그 5% 수익률 이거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또 지금 금리의 어떤 변동이 생기면 수익률의 변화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좀 중심권으로 오셔서 수익과 좀 차익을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상담을 통해서 한번 지역을 한번 추천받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